길을 가고 있었는데 편도 삼 차로 도로가 갑자기 막혔다. 트레일러가 후진으로 차를 빼고 있었는데 참고로 나는 트레일러 면허를 갖고 있고 트레일러 면허 갖고 있는 게 자랑이다.
참
보기엔 쉬워 보이지만 제한된 시간과 제한된 공간에서 후진하는 건 쉬운 일이 아니다. 차축이 우측으로 꺾여 있는 캐빈 안에서는 양측 사이드 미러를 봐봐야 아무것도 보이는 게 없는 상황인데 비장의 수단으로 캐빈 밖으로 몸을 내밀고 봐도 역시 차축이 우측으로 꺾인 상태에선 보이는 게 없다.
제한다.
제한된 공간, 제한된 시간, 우측으로 꺾인 상태는 상당히 어려운 후진인데 트레일러 정도 되면 정말 surround view라는 게 필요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냥 세단 따위 후진하는데 무슨 surround view가 필수품인 것처럼 얘기하는 건 글쎄 트레일러 면허 갖고 있는 입장에서 보면 어이가 없다. 현재 아버지가 타고 있는 이천십일 년식 십칠만 삼천 킬로미터 뛴 중고 오이공디 정기검진을 받으러 왔다.
다.
예전에 구십구 년식 무쏘를 타던 시절에도 매해 점점 강해지는 매연 규제를 통과하기 위해 여러가지 방법들을 쓰곤 했었는데 검사의 방법상 부하를 주면서 풀악셀을 때리게 되는데 소음기에 남아있던 끄름들이 쏟아져 나오면서 탈락하는 일들이 있었고 최소한 이거는 억울하니까 소음기를 물청소한다든지 검사소 앞에서 풀악셀을 때리면서 쌓여있던 끄름을 좀 날리고 검사에 들어가곤 했다.
네. 고. 지.
다행히 무쏘와 달리 디피이피가 달려있는 중고 오이공디는 매연값이 영 퍼센트로 가볍게 합격을 했다. 세탁소에 맡기는 비용이 아까워서 레노마 셔츠는 항상 직접 빨래하고 직접 다려서 입는데 그래도 내 시급과 내 시간에 대한 기회비용을 생각하면 직접 다려서 이렇게 시간 쓰는 게 결코 경제성이 없다는 생각은 항상 하는 생각이지만 셀프 세차가 경제성이 없어도 하나의 취미의 영역이듯이 이만 오천 원짜리 레노마 셔츠를 직접 다려 입는 건 하나의 취미의 영역이다.
네. 직. 만. 시.
내가 추천하는 레노마 셔츠는 아주 기본적인 단색 모델과 클래식한 스트라이프 모델 두 가지일 뿐이며 가격은 온라인에서 이만 오천 원에서 삼만 원 사이에 구입하는 걸 추천하며 가끔은 의사가 왜 이렇게 저렴한 걸 입냐고 좋은 거 입으라는 사람이 있는데 아니 질이 좋고 가격이 저렴하고 딱히 티가 나지 않는데 굳이 왜 더 비싼 걸 사라는 건지 나는 이해가 가지를 않아.
가. 가며.
아니 그럼 재산이 수조 원 있는 재용이 형은 국밥을 이백만 원 주고 먹나?
그렇듯 말든
시장의 시세대로 맛있는 국밥을 먹으면 되는 거지. 이해를 할 수가 없네. 나는 늦은 저녁 배가 고플 때 가끔씩 청진옥에 가는데 심심해서 오늘은 레노마 셔츠로 직장인 코스프레를 하고 국밥을 먹으러 갔다.
네. 다.
재개발되기 전에 청진옥의 위치서부터 르메이르 빌딩 일 층 시절 그리고 지금의 청진옥 위치에 이르기까지 나름 삼십 년 동안 청진옥과 함께했다.
지.
나는 맥도날드를 좋아한다. 길 가다 맥도날드가 있으면 들어가지 않을 수가 없는데 더블 치즈버거는 히든 메뉴였고 가성비가 떨어져서 맥도날드에서 허세 부리고 싶을 때 주문하는 메뉴였는데 치즈버거에 패티와 치즈만 추가되는 건데 그 가격이면 치즈버거 두 개 시키는 게 이득이다. 그래서 히든 메뉴이던 시절에는 메뉴에 없는 더블 치즈버거를 당당하게 주문하면 약간 매니아틱한 티도 낼 수 있고 가성비도 떨어지기 때문에 허세를 부리는 목적으로도 괜찮았다. 맥도날드는 정크푸드의 대명사로 욕이란 욕은 혼자 다 먹고 있지만 회전율이 높고 현실적으로 웬만한 식당보다 훨씬 깨끗한 음식이라고 생각하며 햄버거를 먹으면 살찌는 건 처먹었기 때문에 살찌는 거지 햄버거를 먹었기 때문에 살찌는 것은 아니며 나름 완전식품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맛에 패티까지 맛있으니까. 요즘은 어머니의 손길 싸이버거가 맛있긴 하지만 맥도날드 명불허전이다. 중고 오이공디는 한국 타이어 키너지 이엑스 사 계절용 엠 플러스 에스 타이어를 끼고 있고, 뽕을 좋아하진 않지만 한국 타이어는 이미 세계 칠 대 브랜드 회사로 굳이 국내에서는 수입 타이어를 꼭 선택해야 될 이유는 없다고 생각한다. 아는 선생님이 미니쿠퍼를 타시길래 한번 얻어 탈 일이 있었는데 그냥 궁금해서 하필 왜 이 차를 구입했는지 여쭤봤더니 사모님이 미니를 좋아해서 이 차를 선택했다고 하며 선생님 사모님은 운전을 많이 하시는지 여쭤봤더니 면허는 없다고 하셨다.
네, 니, 며, 니,
뭐 그래도 행복하게 잘 타고 계신다고 한다. 뭐 좋은 차란 추억을 함께하는 차니까. 빙수가 먹고 싶어서 해운대역 근처에 있는 설빙을 찾았다. 거의 모든 설빙은 일 층에 매장을 열지 않는데 그 이유는 겨울철에 손님이 없기 때문에 이를 대비하기 위함이라고 하는데 돈이 벌어지는 시기는 영원하지 않기 때문에 항상 최악의 상황에 대한 대비를 해야 된다고 생각한다.
네,
여기는 요즘 핫하다는 압구정의 안다즈 호텔이고 그 안에 식당들이 있는데 오늘 방문한 곳은 스키야키 전문점인 넥이라는 곳이다. 가성비는 상대적이라서 절대적인 기준이 있다고 생각하진 않지만 글쎄 내 기준에는 그렇게 메리트가 있다고 느껴지진 않았다. 이 집은 내가 좋아하는 신간의 칼국수다. 중계동에 있는데 배달도 되니까 노원구에 계시는 분들은 한 번쯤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가격대가 착한 편이고 김치도 맛있고 모든 메뉴가 괜찮고 아주 위생적이고 주인도 친절하십니다. 아빠가 오자고 해서 와본 곳인데 여기는 봉은사역 근처에 있는 재희스키친이라고 생선구이를 점심 저녁에 판매하는 식당입니다. 처음엔 좀 비싼 것 같아서 반감이 있었는데 나오는 걸 보니 꼭 그렇진 않았고 여기는 저녁에 술 먹으러 오면 아주 좋은 아지트가 될 것 같습니다. 테니스를 치러 가다 우연히 들린 미스 사이공이라는 베트남 식당인데 쌀국수가 사천오백 원, 가격이 너무너무 착합니다.
네.
저는 왜 이렇게 테니스를 못 칠까요? 제일 잘 치는 장면 골라봤습니다. 고속도로 일 차로 계속 주행은 단속 대상입니다. 이 차로 이하로 내려와 주세요.